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간 IT 소식입니다. 오랜만에 하는 소식이죠. 아, 주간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들, 한 주간에 있었던 IT 이야기들을 잘 정리를 해서 이번 주에 어떤 게 진행이 될지 혹은 놓쳤던 IT 이슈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역시 세 가지 소식을 준비를 했고요. 아마 주간 아이티는 당분간 제가 계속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라오는 시점은 월요일 아침 정도 아니면 금요일 저녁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자, 한 주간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하나씩 한번 알아보죠. 어, 우선은 이쓰리가 얼마 전에 끝났습니다. E three 이천십구에 대한 이야기 전해드릴게요. 자, 이쓰리가 도대체 뭐냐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쓰리는 매년 유월 달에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최고 규모의 게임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반드시 보셔야 되는 행사이죠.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어떤 디바이스가 새로 나올 거다 라는 이야기를 전하기도 하고요. 어떤 게임을 만들었다, 준비해라 라는 것들을 전하기도 합니다. 어, 근데 이번에 좀 주목할 만한 곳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워낙에 많긴 했습니다. 어, 근데 두 가지 정도 얘기 드릴게요. 하나, 넷플릭스입니다. 혹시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이라면 넷플릭스 미드 중에요, 기묘한 이야기라고 하는 미드 아실 겁니다. 아, 그거 굉장히 재밌거든요. 팔십 년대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는데 음, 어메이징 스토리라고 하는 스토리 그거라든지 아니면 구니스라든지 그런 영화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아니면 이티나 외계인 초능력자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보시고서 감동까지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드라마죠. 근데 그 드라마가 게임으로 나온다라고 합니다. 피씨하고 콘솔 게임으로 나온다라고 하는데, 야, 이거 날짜도 정해졌습니다. 날짜가 칠월 사일이에요. 칠월 사일에 기묘한 이야기의 시즌 쓰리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날과 더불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근데 그날 게임도 같이 공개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뿐만 아니라 유비소프트의 더 디비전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 이 영화가, 아, 이 디비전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laughs> 이 디비전이라는 게임도 영화로 만들어지는데, 이 주연이 좀 있으면 개봉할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의 제이크 질렌할, 바로 이분께서 주연을 맡았습니다. 어, 굉장히 연기파 배우로 유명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이 영화도 상당히 재밌을 걸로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 이 소식 한 가지가 있고요. 게임 중에는 위쳐라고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이거 역시 중세시대를 바탕으로 했었던 게임으로 기억이 나는데, 어, 이거를 기반으로 한 이제는 영화가 아니라 이건 드라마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재밌지 않을까. 어, 전 넷플릭스를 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이번에 소니가 빠졌거든요. 소니 픽처스, 소니 게임즈가 빠지면서 그래서 약간의 문제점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그건 아닐 것 같고요. 게임 업계에서의 넷플릭스의 영향력이 커질 것 같다. 그렇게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소식은요, 넷플릭스 이야기를 준비를 했어요. 아참, 스퀘어 에닉스에서 그 마블 어벤져스라는 게임을 이번에 선보였거든요. 근데 그 행사장에서 제일 처음에 프리뷰 모습이 나왔는데 정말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아, 그도 그럴 것이 아, 마치 게임을 보는 것 같았어요. 게임을 보는 것 같았었는데 약간 안타까운 점은요, 어, 주연들이 <laughs> 아주 닮지는 않게 나왔었기 때문에, 어, 그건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멋있으니까 그 영상은요, 제가 이제 댓글 쪽에다가 다시 한번 달아놓을게요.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난주에 두 번째 소식 주목할 만한 거는 십사 세 미만인 키즈 크리에이터들 있죠. 자, 키즈 크리에이터들의 유튜브 생방송이 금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를 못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생방송, 라이브 방송을 할 수는 없게 제재가 걸렸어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니와 얼마 전에는 댓글을 달지 못하도록 바뀌었었죠. 물론 이제 항의도 만만치 않습니다. 댓글로 소통을 하는데 어떡하란 말이냐 있기는 한데, 유튜브 측에서 왔었을 때에는 아무래도 그거에 대해서 열어주는 것보다도 오히려 젊은 친구들이요, 정말 어린 친구들이 무분별하게 다양한 것들에 노출되는 위험성을 더 많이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는 못하고요. 라이브를 하더라도 어른들이 옆에서 같이 봐야 됩니다. 아, 그럴 땐 라이브가 가능해져요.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녹화 방송을 올리는 거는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편집된 영상을 올리는 건 괜찮다라고 하는 거겠죠. 하지만 이렇게 진행이 됐을 경우에는 역시요, 댓글은 달지 못한다는 점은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불만도 많을 수는 있기는 한데, 음, 개인적으로는 미성년자를 보호하기 위한 절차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제약은 찬성하는 편입니다. 아, 다만 걱정이 되고 문제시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유튜브를 쓰는 입장에서 유튜브에서 정책을 정하게 되면은 반대할 수 없이 그냥 따라야만 된다라는 거, 이거는 조금 고민이 될 만한 부분이네요. 자, 두 번째 소식은 십사 세 미만 유튜브 생방송 금지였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 BTS 월드입니다. 아, BTS, 방탄소년단 이제 모르시는 분은 없으시죠. 정말 대단한 그룹인데요. 아, 바로 이 BTS를 바탕으로 한 스토리텔링형 육성 게임 BTS 월드가 곧 출시됩니다. 출시되는 날짜는 유월 이십육일이라고 하니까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근데 이 게임은 도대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느냐? 우선 그거를 생각하기 전에도 돈이 된다 라는 건 바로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래도 알려진 내용들 조금 더 이야기 드리게 되면은요, 이 게임은 이용자들이 직접 매니저가 됩니다. 그래서 BTS를 육성시키는 육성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딱 들으시면은 올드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프린세스 메이커라고 하는 전설적인 게임이 생각이 나실 겁니다. 전설 게임이 생각날 텐데, 아, 여기에 이제 돈이 될 수 있는 요소가 하나 더 들어갔어요. 아, 바로 멤버들의 사진이 있고요. 이 사진을 수집하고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이 완성이 돼요. 그러면은 이 게임에서만 제공하는 독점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게 바뀝니다. 아, 대단한데요. 이 콘텐츠를 위해서 BTS는 일만 장 이상의 화보하고요, 백 개 이상의 독점 영상을 준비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하면은 할수록 독점된 영상을 다른 사람보다 더 빠르게 볼 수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한편으로 이제 우려가 되기도 하는데, 물론 이제 뭐 팬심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것들이긴 하겠죠. 자, 우선 이 게임이 공개가 되는데 현재는 미니게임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BTS 월드 사이트에 들어가면 미니게임을 해볼 수 있으니까 먼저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밑에 댓글로 제가 링크 주소 포함해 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주 세 가지 소식이었었고요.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소식들 찾아가지고 이건 꼭 한번 지켜보셔라 라는 내용들 주간 아이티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